영어 동화 세상 리틀팍스.
The Enchanted Castle.
마법에 걸린 성은 영국 아동문학가 에디스 네스빗의 대표 작품으로 여름방학을 맞은 삼남매가 소문으로 듣던 마법에 걸린 성에 도착하면서 시작되는 환상의 모험담입니다. 상상력과 마법이 살아 숨쉬는 이야기 속의 주인공들을 만나볼까요? 제럴드는 삼남매 중 맏이이고 마법에 걸린 성 탐험의 실질적인 리더입니다. 순발력이 좋아서 갑작스런 일에 잘 대처하며 불가사의한 마법의 비밀을 잘 풀어낸답니다. 또 동생들이 겁에 질리지 않게 배려하는 듬직한 리더죠. 둘째인 캐서린은 성에서 발견한 메이블을 처음에는 마법에 걸린 공주라고 믿어 동경하지만 차차 메이블의 정체를 알게 된 후에도 좋은 친구로 남습니다. 삼남매의 막내인 지미는 선입견 없이 모든 상황을 사실대로 보는 어린아이의 정직한 눈을 가졌어요. 메이블이 가짜 공주 시늉을 할 때나 마법이 일어나는 시늉을 할 때도 자기 눈에 보이는 대로 사실을 폭로하곤 하죠. 메이블은 마법에 걸린 공주로 가장해서 세 남매를 골탕 먹인 소녀예요. 실제로는 성에서 일하는 하녀의 조카죠. 이 신비한 성의 구석구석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고 손가락에 끼면 투명인간이 되는 마법의 반지를 세상으로 가지고 나오는 역할을 한답니다. 자, 이제 마법에 걸린 성이라고 불리는 이 대저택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무슨 사연이 있는지 주인공들과 함께 신비한 여행을 떠나봐요.